나 지금 너무 좋잖아요.
예.
기분 너무 좋잖아.
예.
자, 빨리 우리 변호사님이 직접 이거 전달해도 되죠?
예. <laughs> 네네. 아, 예, 예. 해주셔도 됩니다.
아니, 그렇죠.
확정이 됐어요, 지금.
여러분, 너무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자, 속보입니다. 큐!
네. 아, 예. 한동훈 대표한테 요번에 7,800억 추징 포기와 관련된 토론을 신청한 김규현 변호사라고 있어요.
김규현 변호사. 네, 네.
네, 김규현 변호사. 제 법조 후배기도 하긴 하지만 어쨌든 간에 굉장히 실력 있는 변호사예요. 검사 출신이기도 하고. 근데 이 김규현 변호사가 한동훈 대표한테 하길래 제가 저랑 토론하자 그랬어요.
오케이.
그랬는데 오늘 또 이렇게 페북에 답을 드렸는데 반응이 없으시면 토론 좋아요.
네.
한동훈 님이 외면하시니 다른 분이라도 좋습니다. 날짜를 잡으시지요.
네.
그래서 제가 바로 아까 언더73 방송 끝나고 나오면서 하시죠 토론 매체는 김어준이든 어디든 좋습니다.
바로!
라고 얘기를 했더니 CBS 한판승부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네네.
그래서 다음 주 월요일 18시 30분에
네. 다음 주 월요일 17일 18시 30분 여러분.
17일, 11월 17일 18시 30분입니다.
17일 월요일.
한판승부에서 토론 있습니다. 네.
한판 승부 토론 확정!
네. 네, 확정입니다. 예, 오는 길에 지금 확정이 됐어요.
박상수 변호사님. 아, 그래요.
네, 네. 그래서 네, 막 지금 통화하고 들어왔습니다.
이제 막 통화하셨다고 하더라고요. 와우.
그래서 확정했습니다. 11월 17일 날 많이 봐주시고요.
네.
7,800억을 추징 포기하고도 할 말이 남아있는 게 참 신기해요.
1대1이죠?
1대1이죠. 예.
아, 난 벌써 좋다. 벌써 좋다.
예.
벌써 좋다. 한판 승부.
<laughs> 예, 다음 주 월요일입니다.
다음 주 월요일 17일이고요. 오후 6시 30분에 우리 박상수 변호사님이 출동합니다.
예. 네. 네.
아, 근데 가서 좀 제대로 교육 좀 시켜주세요.
아, 그러니까 조금 이제, 좀, 네.
미치겠어요, 요즘에. 열받아가지고.
예, 좀 이렇게 좀 배워야 돼요. 좀 이분들이 예, 공부를 좀 해야 되고, 모르고 하는 소리는 아닌 것 같은데, 예.
공부 좀 해야 돼. 공부 좀 해야 돼.
하여튼 제가 이 분야와 관련돼 가지고는 이제 조금 제가 원래 2019년에 제가 참여연대를 그만뒀어요.
네.
근데 그 전까지 제가 참여연대 경제금융센터에서 있었거든요. 그 경제금융센터에서 있었는데, 거기서 이제 이 분야와 관련돼서 이 소위 말하는 당시 참여연대가 밀던 게 있습니다. 이 범죄 수익을 민사를 통해서 환수를 하는 게 거의 불가능해요.
네.
특히 이런 대규모 범죄 수익의 경우에는.
그렇죠. 네.
그래서 민사로 환수를 하기가 너무나 힘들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을 이제 국가가 좀 이 범죄 수익을 이렇게 조력을 해주자. 물론 이 법 자체가 정성호 의원도 발의를 해서 만든 법이긴 하지만 좀 부족합니다.
네.
그걸 이제 범죄 수익을 환수하기가.
네.
그래서 전 세계의 범죄 수익을 국가가 대신 환수를 해서 피해자들에게 그거를 돌려주는 그러한 제도를 전 세계적으로 운영을 하는 나라들이 많아요. 특히 영미법 국가에서.
그래요.
그래서 그런 걸 이제 우리가 민사몰수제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민사몰수제. 네.
참여연대가 시민단체로서 그 법안 같은 것들을 초안을 만들어서 국회와 함께해서 발의를 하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아요.
네.
그래서 저는 이제 당시 변호사로서 참여연대에 참여를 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런 법안들을 많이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자본시장법 개정된 거에도 제 터치가 들어간 법이 있어요. 근데 이 민사몰수제와 관련된 법안은 제가 초안을 했어요.
네. 초안을 했다!
예, 물론 민주당에서 당시에 이런 대장동 이런 게 일어날 거라고 생각했는지 민주당에서 이 법안을 통과시키질 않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법안을 제가 쥐고 있던 법안을 가지고 국민의힘의 인재영입 1호로 한동훈 대표 인재영입 1호로 들어왔을 때 제가 공약개발단에 그 인재영입된 분들이 같이 이렇게 들어가, 저는 이수정 교수랑 같이 해가지고 안전플러스단이라고 거기 공약개발단에 제가 들어가 있었는데 지난 총선에 그때 이 민사몰수제를 제가 우리 당의 공약으로 밀어 넣었어요.
멀리 봤네. 그랬죠. 네. 오, 그랬구나.
왜 그러냐면 이 민사몰수제 법안을 제가 만들었거든요.
야, 잠시만. 그러면 일단 제대로 걸렸어.
<laughs> 그러니까 제가 지금 그래서
내가 볼 때는 제대로 걸렸어. 임자 만났어.
이거를 근저당 해가지고 민사로 대충 잡아가지고 이거를 7,800억을 환수할 수 있다? 그게 불가능하다라는 걸 참여연대에서 연구하고 법안으로 <laughs> 발의까지 끌고 가던 게 여기 있을 때도 한 거죠.
거기 있을 때도 하고 여기 있을 때도 했어. 개똥 같은 소리야.
국민의힘에서도.
네. 네.
왜냐하면 범죄 피해자들의 범죄 수익을 환수하는 거는 여야가 없고 좌우가 없고 그냥 이거는 예 너무나 이거는 너무나 왜 그러냐면요.
그렇지. 네. 국민의 권익이잖아요, 이거.
국민의 권익이고요. 이런 식의 그 대규모 경제범죄 피해자들의 피해를 입고 눈물을 흘리면서 제가 참여연대에 있으면서 그때 문재인 정부 때 라임 피해자, 옵티머스 피해자, 이 금융범죄 피해자들 제가 만나가지고 그 사람들 이야기 듣고 눈물 흘리는 거 하고 듣고 그러면서 그 자본시장법 그 개정안 만들고 제가 그 역할들을 말단에서 실무에서 했던 사람이에요.
네. 그거 다 했다, 이놈들아!
그래서 진짜 이걸 그때 회의장에 같이 있었던 분이 그걸 같이 검토하셨던 분이 지금 민주당의 김남근 의원이에요.
제대로 걸렸어. 네.
그 성북에.
잡았다, 요놈들.
그러니까 내가 정말, 나 정말 이 사람들 요즘 이 헛소리하는 거 듣고 있으면, 야, 너네들 진짜 너무한다.
그러니까 이거야. 쉴드를 막 치는데
아니, 어떻게 범죄 수익에 대해서, 그러니까 범죄 수익에 대해서 이럴 수가 있느냐. 진짜 제가 이 문제는,
제대로 잡혔어, 이분들. 제대로 걸렸어. 이 문제는 가만둘 생각이 없다.
가만둘 생각이 없습니다. 예.
아까 어떤 분이 그 얘기 하시더라고요.
네.
울어도 봐주지 말라고.
아니, 저 봐줄 생각 없어요.
<laughs> 울어도 절대 봐주지 마라.
왜냐면, 예, 봐줄 생각이 없어요.
<laughs>
왜냐면, 뭐죠? 그 범죄 수익을
음.
범죄자들이 가져가게 하는 것을 정당화하는 그러한 이야기 따위는 이거는 여당 야당의 문제가 아니고 좌우의 문제가 아니고 정의의 문제입니다.
그럼요.
예, 저는 정의의 이름으로 저는 갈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음.
이거는 분쇄해버릴 거예요. 이거는 진짜 아니 분쇄가 돼야 되고 아니 어떻게 이거를 옹호해.
그럼. 그러니까 이제 저는 그런 생각도 들어요. 그러니까 이게 제 눈에도 보이는데 우리 변호사님 같이 가서 이제 실제로 이제 설전을 하는 분들은 눈엔 더 보일 것 같은데 그들도 말이 안 돼서 말이 꼬이면서 쉴드 친다는 게 저는 보여요.
네. 네.
그거 보이지 않으세요?
그러니까요.
예, 예. 근데 그런 분들 이번에 가서 좀 박살 좀 내세요.
예, 예. 예.
예. 더 이상은 이제 쉴드도 못 치고 할 말 없게끔 그냥 딱 눌러줘봐요.
아, 정말 진짜, 예, 네, 이번에 아주 뭐 제가 제대로 한번,
아, 드디어 이게 성사가 되네. 성사가 돼. 아, 네. <laughs> 좋습니다.
제가 그 민사몰수제 그 저기 그 해외 입법 사례들도 제가 그때 연구해가지고 다 가지고 있는 게 있어요.
제대로.
그거를 제가 이번에 국민의힘의 그 민사몰수제 그게 이제 공약에 들어갈 수 있도록 제가 그 해외 입법 사례들도 다 갖다 제출을 했어요.
네, 네.
그 내가 가지고 있는 카드 중에 하나가 뭐 그리고 제가 정치를 계속 하게 된다면은 반드시 제가 하고 싶은 몇 가지가 있는데 그 중 하나예요. 왜냐하면 이 범죄자 일당들, 여러분 예전에 생각해 보세요. 그 다단계, 그 뭐 주수도라더니 뭐 라임 옵티머스, 이 범죄자 일당들, 보이스피싱, 이 캄보디아 이번에 보이스피싱, 이 경제 범죄자들이 돈을 이거를 쉽게 다 가져가 놓고는 처벌을 한다 그래도 그 돈을 어딘가 빼돌려놔서 감옥 갔다 와서 다 떵떵거리고 부자 돼서 잘 살아요.
네, 네. 감옥 갔다 오면 재벌.
그렇죠. 그리고 이 금융범죄 피해자들은요, 죄다 그냥 정말 너무너무 고통스럽습니다. 진짜 일평생 모은 돈 다 날려먹고 얼마나 고통스럽겠어요. 내가 그래서 이거는 내가 반드시 잡는다. 왜냐하면 이거를 하나하나 되찾아주는 걸로는 방법이 안 되고, 그래서 보니까 영미권 국가들은 이거를 국가가 나서서 국가가 추징을 하면은요, 제대로 추징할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도 법원이 4,600억인가를 그 추징하라고 추징 보전하라고 해줬어요.
네.
검찰이 엄청 노력해가지고 2천억을 추징 보전을 해줬습니다. 대장동 일당의 그 7,800억 중에 검찰이 2천억을 찾아냈다고요. 근데 검찰이라는 조직은 강제 수사권도 갖고 있고 그런 조직이기 때문에 그렇게 2천억을 추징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게 가능하다. 네.
근데 변호사들 아무리 써봐야 변호사들이 그렇게 추징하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근데 그 얘기도 하더라고요. 만약에 7천억이 넘는데 그걸 민사에서 진행을 하면 인지대도 몇백억이라면서요?
어마어마하고요. 가압류하라 그러는데 가압류는요, 담보를 제공해야 됩니다.
네, 네.
왜냐하면 나중에 패소를 할 수도 있는 거니까 민사는 일단은 승소와 패소가 반반 게임이기 때문에 그렇게 보기 때문에 패소를 할 수가 있으니까 가압류할 때 반드시 담보를 제공해야 돼요.
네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 7,800억을 가압류하려면 그에 해당되는 담보를 성남시도 밀어 넣어야 된다고요.
네. 쉽지 않지. 지자체에서.
그걸 왜 그런 짓을 하게끔 하는, 이거는 추징 보전 조치나 이런 제도는요, 그걸 안 해도 되는 거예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 제가 입법의 그 참여연대 때부터 실현하려고 했던 민사 몰수 제도는 그런 담보를 넣을 필요도 없이 수사기관이 경제범죄 피해자들을 위해서 추징을 해가지고 그거를 가지고 나눠줄 수 있도록 하는 제도예요.
네. 음.
그게 영국, 그다음에 호주, 뉴질랜드 이런 나라들에 다 있어요.
아, 그렇구나.
저는 항상 이야기를 하는 게 뭐냐면 우리나라가 사기 범죄가 전 세계에서 진짜 많은 나라입니다.
그래요. 음, 음.
근데 영국, 호주, 뉴질랜드는 사기 범죄가 이런 제도가 있기 때문에 잘 없어요. 왜냐, 국가가 끝까지 그 돈을 추징해서 잡아주니까.
음.
근데 우리나라는 전 세계적으로 많은 나라예요. 왜?
한 칸 크게 하고 잘 살면 되니까.
다 크게 하고 돈 빼돌려 놓으면 감옥 몇 년 갔다 와서 그 돈으로 떵떵거리고 살면 되는 거예요.
근데 요거를 변호사님이 예의주시하고 있었는데 이번에 잘 걸렸다 요놈들아.
아, 잘 걸린 거죠. 아니, 그리고 진짜 거기 그 민주당 쪽의 법조인들 그렇게 살면 안 됩니다.
잘 걸렸다 요놈들아.
진짜. 아, 그렇게 살면 안 돼.
근데 그건 법조의 양심인 것 같아. 그죠? 당연히.
아, 당연하죠.
당연히.
예.
너무 양심 없는 거지.
당연한 거예요.
쉴드 치면 안 돼.
김규현 변호사는 이제 나와가지고 분명히 뭐 채상병 특검이나 이런 얘기 할 겁니다. 근데 누누이 이야기를 드리지만 저는 채상병 특검에 대해서 한동훈 대표랑 같은 뜻에서 제3자 추천 특검, 대법원장 추천 특검 찬성했던 사람이에요.
맞아요.
조국 혁신당이 추천한 지금 채상병 특검보다 대법원장이 추천한 특검이었으면 훨씬 채상병 사건에 대해서 제대로 진상규명하고 예, 일 잘했을 거라고 믿습니다.
일 잘했을 거예요. 맞습니다.
무슨 할 말이 있어서 지금.
아, 나 벌써 떨리잖아. 월요일 6시 반.
네, 월요일 6시 반, 네, 한판 승부에서 제가 1시간 동안 할 거예요.
한판 승부. 아.
6시 반부터 7시 반.
1시간에요?
예.
한 시간 동안 울겠는데? 어떡하지? <laughs>
아, 정말, 그냥, 정말, 예, 이거는 내가 용서해 줄 생각이 없어요, 정말.
뭔가 오케이, 오케이.
예.
좋습니다. 하여튼 여러분들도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
네.
저도 가서 볼 거예요. 여러분 댓글로도 그날 많이 많이 응원을 해 주시고. 근데 하여튼 좋은 기회인 것 같아요. 어쨌든 국민들은 부글부글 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좀 진상을 알아야 된다.
네.